일산 푸른경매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십이일 발표한 구월 둘째 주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지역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전주 대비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경기 지역도 상승폭이 커지면서 수도권 전체로는 영 점 일사 퍼센트에서 영 점 일오 퍼센트 오름폭이 커졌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분위기는 구월달 경매 법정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구월 이 주차 고양법원에서 진행된 고양시 지역 내 입지 좋은 아파트 경매 물건에는 입찰 인원 이십 명 이상 입찰에 참가하고 있는 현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입니다. 천 세대 이상의 대단지면서 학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중소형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실입주 및 민간 임대주택으로 장기 임대 수익 부동산으로도 추천드립니다. 자, 고양시 지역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시월 달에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 물건은 대략 구십 건 정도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는 지역의 경매 물건이 궁금하시다면 일산 푸른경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건 소개에 앞서 이천이십사 년 진행된 고양시 지역의 아파트와 최근 진행된 덕양구 지역의 아파트 낙찰 가격과 낙찰 사례를 통해서 화정동 아파트 경매 물건의 낙찰 가격도 대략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경매 정보업체 지지옥션과 태인경매에서 분석한 자료를 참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진행된 아파트 매각 건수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월부터 매월 증가 추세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칠월 달에는 백네 건, 팔월에는 구십사 건이 경매로 진행이 됐습니다. 자, 매각가율도 중요하다고 매번 말씀드렸는데 매각가율을 확인해 보니까 자, 일월 달에는 감정가 대비 팔십 점 오이 퍼센트였는데요. 팔월 달에는 팔십육 점 이구 퍼센트까지 매각가율 또한 매매 가격 상승에 영향을 받아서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자, 팔월 아파트 한 개 물건당 입찰에 참여한 인원수를 확인해 보니까 평균 십 점 육일 명이었습니다. 자, 좀 더 세분화해서 덕양구 지역의 아파트 낙찰 가격도 분석한 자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월부터 유월까지 진행된 내용입니다. 경매 건수는 매월 증가한 모습이었고요. 낙찰가율 또한 상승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유월 달에는 감정가 대비 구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자, 고양시 지역 내 이천이십사 년 매매 가격이 가장 핫한 지역이면서 낙찰가율이 상승 곡선을 유지하고 있는 지역은 덕양구 지역이었습니다. 자, 화정동 지역에 최근에 진행된 아파트 낙찰 사례 두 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례는 팔월 십사일 경매 진행된 화정동에 있는 달빛마을 신안 삼 단지 삼십삼 평형 삼백십 동의 십이 층 경매 물건인데요. 자, 명지병원과 접하고 있는 입지 조건이 좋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입찰 인원은 열일곱 명이 경매에 참여했는데 일 등의 가격은 감정가 대비 구십오 퍼센트 사억 삼천육십삼만 원에 낙찰이 이루어졌고요. 두 번째 사례는 칠월 삼일에 진행된 화정동 별빛마을의 한일 구 단지 삼십삼 평형이고요. 십육 동의 십육 층 경매 물건입니다. 자, 화정동 지역 내에서도 인기가 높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입찰 참여 인원은 열두 명이 경매에 참여해서 감정가 대비 구십오 퍼센트, 일 등 가격은 사억 구천육백구십사만 원에 낙찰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낙찰 가격이 너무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감정가격은 현 시점의 매매 가격보다 낮을 수도 있고 높을 수도 있습니다. 감정가격은 통상 첫 입찰기일보다 칠 개월에서 십 개월 전에 법원에서 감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입찰 시 매매 시세를 분석할 때는 현 시점에 입찰에 참가하는 아파트 경매 물건과 비교해서 층수와 방향까지 세분화 분석을 해야 됩니다. 적정한 매매 가격을 산정한 다음 입찰 가격을 선정해야 매매 가격 대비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화정동 아파트입니다. 첫 번째 소개하는 물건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정동 달빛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부영 이 단지 이십일 평대 아파트입니다. 삼 호선 원당역과 인접한 지역으로 달빛마을 내 대표적인 소형 아파트입니다. 인근 어울림누리의 문화체육시설과 명지병원이 인접하고 있으면서 단지 앞에는 화수초중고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 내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화수공원과 성락근린공원 등 녹지 공간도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십육 년 칠월 달에 준공한 입주 이십구 년차 아파트고요. 복도식 구조입니다. 열한 개 동 천삼백구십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십일, 이십사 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부영 이 단지 이십일 평대 내부 구조를 보게 되면 들어오는 출입구 쪽에 작은 방과 거실 쪽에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겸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와 남향 쪽에 앞베란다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평당 가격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화정동 지역의 아파트 평당 가격은 천오백육십일만 원, 덕양구 지역은 천삼백구십칠만 원이 평균 가격인데 부영 이 단지 아파트는 천삼백이십오만 원의 평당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칠일오육사 사건입니다. 화정동 달빛마을의 이백십 동의 십팔 층 경매 물건이고요. 채권자는 오케이저축은행, 채무소유자는 문땡땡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이천구백, 한 번 유찰돼서 이억 삼천대까지 떨어졌는데 감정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감정이 됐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가장 좋을 때 감정이 이루어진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매매 가격보다는 감정가가 높게 책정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등기부 내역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유권자 문땡땡은 이천구 년 사월 십오일에 부동산 매매로 소유권을 취득을 했고요. 자, 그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일에 근저당이 설정이 되면서 이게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가압류 내역까지 확인해 보니까 총 채권액이 사억 천육백 정도의 금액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낙찰을 받게 된다면 등기부상의 내역은 모두 깨끗하게 말소가 될 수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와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본 경매 물건은 현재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단지 내 편의시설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백십 동의 십팔 층에서 바라본 복도의 전경도 확인이 되고요. 단지에는 놀이터와 주차 공간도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아파트 매매 가격 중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은 주인이 팔고자 하는 금액이나 국토교통부 실거래 내역은 부동산을 통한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일 평대 매매 가격을 유추해 볼 수 있고요. 매월 거래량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매 가격 산정 시에는 중요 자료입니다. 자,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자, 구월 오일에 십이 층이 이억 육천오백, 팔월 이십육일에 십오 층이 이억 육천이백에 매매가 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일 층도 최근에 이억 삼천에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 현황을 확인해 보니까 자, 부영 이 단지 이백십 동의 십팔 층 실입주할 수 있는 매매 가격은 이억 육천칠백 선 정도고요. 전세 가격은 이억 선에 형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하는 물건입니다. 화정동 옥빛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주공 십오 단지 이십오 평대 경매 물건입니다. 삼 호선 화정역 도보 가능한 지역이고요. 옥빛마을의 대표적인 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인근 화정동 상업지역 내 이마트와 롯데마트 인접하고 있으면서 단지 앞에 지도초등학교와 백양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오 분 거리 내 진출입이 가능한 선호도 높은 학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십칠 년 오월 달에 준공이란 이십팔 년차 아파트고요. 지역난방 시스템의 열네 개 동 천삼백구십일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이십오 평대는 방 세 개, 욕실 한 개, 복도식 구조고요. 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사칠팔구 사건입니다. 화정동 옥빛마을 내 천오백사 동의 사 층 경매 물건. 자, 감정가는 삼억 칠천삼백에 감정이 됐고 작년 칠월 달에 감정이 됐습니다. 자, 감정가는 현재 시점의 매매가와 근접한 금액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한 번 유찰돼서 최저 금액은 이억 육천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 시월 이일 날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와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본 경매 물건 또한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사일 기준했을 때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 현황을 확인해 보니까 주공 십오 단지 천오백사 동의 사 층 실입주할 수 있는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 선으로 확인이 되고요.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 선 정도 평가됩니다. 이상으로 화정동의 대표적인 중소형 아파트 단지의 두 건의 경매 물건 확인해 보았습니다. 경매로 입찰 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낙찰 후 사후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낙찰 후 경락잔금 대출 가능 여부도 중요해졌습니다. 입찰부터 점유자 명도, 낙찰받은 경매 물건을 다시 매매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경험치도 중요합니다. 일 대일 물건 분석부터 모든 경매 진행 과정을 함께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천이십사 년 진행되는 고양 파주 지역의 부동산 경매 물건은 그 지역의 경매 전문가인 일산 푸른경매와 함께 안전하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